이제 모세의 법을 지키기 위하여 아기 예수님 예루살렘 성전 안으로 들어가셨을 때 두 사람이 그를 환영합니다. 시므온과 안나라는 사람인데 두 사람 모두 백발이 성성한 노인이었습니다. 본문 30절에 보면 아기 예수를 본 시므온이 고백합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예수 안에서 주의 구원을 보았다고 고백합니다. 이런 아기 예수님이 성전에 오셨을 때 거기에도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오직 시므온과 안나 두 사람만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들만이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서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이 둘만입니까? 오늘 두 사람에 대한 언급을 통하여 간단히 우리가 어떻게 예수 안에서 구원을 볼 수 있는지 교훈을 얻게 됩니다. 첫째, 시므온과 안나는 예수님을 믿음과 희망 중에 기다렸다고 한 것입니다. 시므온과 안나는 그 희망을 하나님께 두었습니다. 사람에게 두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나이가 많고 늙었어도 남편이 세상을 떠나 희망이 없다 할지라도 여지껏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그들은 희망 가운데서 하루하루를 살아왔던 것입니다. 희망은 하나님의 신실하심 속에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 속에 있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고아와 과부처럼 내버려두지 않으시겠다. 하나님 약속하십니다. 그 약속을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 안에, 우리 앞에 새로운 삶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시몬과 안나는 언제든지 메시아를 맞이할 수 있도록 준비하면서 신실한 삶을 살았습니다. 오실 메시아를 위하여 시몬은 율법을 잘 지켰습니다. 사람에게도 신실하신 하나님의 마음으로 대하였습니다. 자신의 삶을 잘 갖고 온 것입니다. 언제 주님께서 오셔도 맞이할 수 있다, 이런 신실한 삶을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진정 주님을 만나기 원합니까? 그 안에서 구원을 보기 원합니까? 오늘 지금 우리의 삶을 신실하게 갖고 나가야만 됩니다. 내가 지금 가는 길이 바른 길인지 아닌지 점검해 봐야 됩니다. 내 시간과 물질, 건강 바로 사용하고 있는지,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서 살고 있는지 늘 자신을 성찰해 봐야 됩니다.
이 성탄의 계절 우리는 오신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 안에서 구원의 주님을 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시몬과 안나처럼 나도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고백할 뿐만이 아니라 그 고백을 담대히 외치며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